자, 여기서는 에이엔과 그 다음에 에이엔 플러스 일이 있어요. 자, 우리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게 수렴하는 수열 에이엔이라고 했어요. 자, 그러면 limit 에이엔이 알파라고 두면 똑같이 limit 에이엔 플러스 일도 알파라고 놓을 수가 있어요. 극한값이 같다는 걸 확인하, 확인하고 문제에서 이제 풀어볼 거예요. 자, 얘를 정리하면 limit 에이엔 플러스 이분의 그 다음에 삼은 밖으로 나가죠. 삼 limit 에이엔 플러스 일 플러스 일의 값이 이, 일분의 이가 되는 건데, 자, 여기서 limit 에이엔을 알파라고 놨기 때문에 알파 더하기 이분의 삼 알파 더하기 일은 일분의 이가 돼요. 그러면 엇갈려 곱하게 되면 삼 알파 더하기 일은 이 알파 더하기 사가 되니까 알파의 값은 삼이 돼서 알파가 limit 에이엔이랑 같은 거죠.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.